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되고 또 저희들의 삶의 등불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하시고 감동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종은 이제 포도나무이신 줄기이며 주님의 손에 잡혀있는 지팡이이며 주님의 입의 목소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가 전하는 이가 듣는 이가 하나가 되어 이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사모합니다. 영육간에 강주시고 소망으로 채워주시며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김미라 님이 어린이들의 인성교육을 위해서 재미난 책을 하나 썼어요. 조선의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책입니다. 조선의 밥상머리 교육을 보니까 조선시대에는 서당에서 글자를 처음 배우는 아이들에게 생활 예절과 함께 기초 학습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게 한자 한자 이렇게 네 개를 합쳐지면 한 구절이 되는 사자를 가지고 사자성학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8가지 덕목이 있더라고요. 이 사자성학의 8가지 덕목 중에 첫째가 무엇일까요? 8가지 덕목 중에 예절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지식보다도 인성을 더 귀하게 여겼구나 하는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절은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예절이라고 합니다. 조선시대 500년을 보면 아버지, 그러니까 부모님과 자녀, 또 형제 간에, 또 신하와 왕 간에, 이런 형제들 간에 사이에 이루어지는 그런 예절이었는데요. 저는 그 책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예의를 갖춘다면 어떤 게 있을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예의의 가장 아름다운 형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경의를 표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대한 예의의 가장 아름다운 감사다.
할렐루야. 네. 감사도 하나님께 대한 가장 아름다운 예의의 형태인 것입니다. 김미라 씨가 주자에 있는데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배운다는 것은 본받는 것이다. 익힘은 새가 날개짓을 하듯 반복해야 한다. 배움은 보고 그리고 반복되어야 된다. 작은 감사는 반복가 됩니다. 그러면서 깨달음이 오는 것은 예수님의 감사의 본을 따라가면, 예수님의 감사의 본을 따라가면 그 다음에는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감사를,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감사를 배우게 됨으로써 익히게 되는 줄로. 여러분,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의 예의를 갖출 수 있겠습니까? 제가 질문을 세 가지를 던지려고 해요. 답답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갖출 수 있겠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의 배경은 여기 이렇게 갈릴리 바다가 있고 바로 위에 가버나움이 있는데 그 가버나움에서 북쪽으로 한 4km 더 올라가면 고라신이 있고 쪽에는 벳새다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고라신과 벳새다 지역에서 행하셨는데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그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이 능력을 지역에 하나님 믿지 않는 두로와 시돈 그 지역에서 행했다면 그 사람들은 그 능력을, 그 사람들은 재에 앉아가지고 베옷을 입고서 회개를 했을 거라고. 왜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하는가 하는 마음을, 안타까움을 그렇게 표시했어요. 가버나움 사람들 역시 하나님 들으면서도 마음의 문을 닫고 그리고 교만했던 거예요. 답답하셨으면은 이런 능력과 이런 역사를 악 때문에 망한 소돔 했더라면 그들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겠느냐라고 안타까움을 표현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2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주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랬어요. 어느 그때에, 그때란 말이에요. 그때에. 이 그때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거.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불신하는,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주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소위 내가 머리가 좋다고 지혜롭다고 자기 자신만 의지하고 진리가 가려져 있지만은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사람, 진리가 열려 있으니 감사합니다. 그런 뜻이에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께서는 답답한, 말이 안 되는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라도 무슨 기도를 드렸다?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떤 사람입니까? 고라신 이 사람들처럼 불신하고 가버나움 사람들처럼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답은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까? 지난주에는 우리 감리교회 총회 제4법의회가 안산의 꿈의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아, 이 꿈의 교회는 참 귀한 교회더라고요. 저도 이제 회의 시간에만 딱 회의를 참석하고 점심시간이나 정회하는 쉬는 시간에는 그 교회 구석구석을 돌아보았어요. 아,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구나. 저기는 저렇게 되어 있구나. 27년 된 교회인데 2만 명의 교인이 모인 그런 아주 큰 교회, 한 교회. 제가 이제 그 교회를 돌아보다가 금수저 예배 운동이라고 하는 아, 이 교회가 부흥된 것이 다 이유가 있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금수저 예배 운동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제가 옮겨볼게요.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 무슨 인생? 금수저 인생입니다. 금수저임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금수저임을 자각하는 것은 오직을 통해 가능합니다. 금요 성령 집회, 수, 이거 하는 사람이 금수저라는 거예요. 야, 이 교회 그냥 성장한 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이 안 되는 답답하고 예수님처럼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믿기 때문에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 되시는 왕이신 하나님이 답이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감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절박한 상황에서도 감사의 예의를 갖출 수 있겠습니까? 신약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 이 사복음서 전체에 기록된 사건이 하나 있어요. 혹시 뭔지 아세요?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 예수님 공생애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가 할 정도로 많이 모였어요. 저녁 식사대가 됐습니다. 예수께서 제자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많은 사람을 먹일 만한 빵을 우리가 어디서 살 수 있느냐? 그때 빌립이 얼른 계산을 해봤어요. 계산을 해보니까 200데나리온에, 한 데나리온은 성인 한 사람의 품삯이니까 하루에 5만 원을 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1,000만 원 정도가 든다는 거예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안드레는 예수님께 어린아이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도시락으로 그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왔었는데, 그래요. 이거 가지고 어떻게 이 많은 사람이 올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질서 있게 앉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자, 돌아봅시다. 장소는 빈들입니다. 그리고 남자만 계산했는데 어른이 5,000명이 넘어요. 그리고 거기는 가지고 있는 것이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참으로 초라하게 그지없습니다. 자, 이 참으로 초라한 상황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얘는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이렇게 돼 있는데 영어 성경으로 보면 두 가지 동사입니다. Gaves라고 돼 있어요. 떡을 취하신 다음에 gave thanks라고 돼 있습니다. 아, 감사하셨다는 거예요. 그 초라한 상황에 감사 기도를 하셨을 때 5천 광주가 남는 기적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다 기록하면서 영육간에 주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시다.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 하는 것을 표적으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에서의 문제는 배고픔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똑같이 광야와 같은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수많은 할 때마다 여러분과 제가 나는 안 돼 라는 패배의식이나 나는 못해 라고 하는 부정적인 이나 아니면 나는 이렇게 끝나는가 파괴적인 그런 감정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라도 그것을 발전할 수 있고 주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나는 오병이어처럼 약한 존재이지만은 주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여러분과 제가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나는 게 먼저 계산부터 하는 거예요. 이건 200데나리온이다. 200데나리온 계산이 필요하다. 그러나 베드로 나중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알고 믿었나이다라고 하지 않고, 알고 믿었나이다라고 하지 아니하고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라도 감사의 기도는 기적을 낳았습니다. 예, 그런 걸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저는 지난 주간에 제게 일어난 세 가지 감사를 한번 하고 싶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양평의 개군제일교회 이야기인데요. 우리 연회에서 비전교회하고 기존의 이제 교회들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 게 있었어요. 그때가 한 약 8년쯤 됩니다. 우리 교회는 양평에 있는 개군제일교회, 그 비전교회를 우리 전도팀이 가서 그 동네 전도도 해주고 그리고 기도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비록 규모는 작지만 아주 아름답게 교회를 짓고 이제 19일 날 봉헌식을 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감독님이 오셔서 설교를 해주셔야 되는데 감독님이 해외 출장이 잡혀 있어서 설교가 제게 돌아왔던 것입니다. 참 감사한 일이었어요. 제가 설교한다는 게 감사하고 우리가 8년 전에 그 교회 가서 기도해주고 그리고 같이 그 동네에서 전도하고 그랬던 교회가 아름답게 지어져서 봉헌식을 한다고 그러니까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두 번째 또 감사가 있었어요. 평상시에 잘 알고 지내는 교수님이 한 분 계신데 서울의 모 교회가 교회 건축을 계획하고 12년 만에 교회를 잘 짓고 봉헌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저와 함께 금요일날 같이 가실래요? 그러더라고요. 아, 좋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하고 유사한 게 있어요. 그 교회도 5번째 새성전 건축이었고 우리하고 좀 다른 게 있다면 2678평이니까 우리보다 한 300평 더 크게 짓는 그런 크게 진 교회였습니다. 시간도 긴 것도 우리하고 좀 비슷한데요. 그 교회는 성결교회거든요. 교단이 달라요. 목사님도 모릅니다. 그런데 교수님이 중간에 다리를 서가지고 그 목사님께서 자기가 다 대접을 할 테니 목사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점심 식사하고 그 교회를 둘러보기로 했고 건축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로 했어요. 감사하지요? 예, 감사하더라고요. 또 하나의 감사는 이건 정말 제가 하나님이 저를 위로해 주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제가 새가족 심방을 갔습니다. 새가족 심방 가서 예배를 드리고 났는데 건축헌금 봉투를 내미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건축헌금은 우리 시어머님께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기를 낳고 4년 동안에 자기가 알바를 하면서 통역사예요. 통역을 하면서 그때 번 돈을 어머니에게 용돈을 드렸는데 어머니께서 그거를 하나도 안 쓰시고 다 모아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언젠가 쓸 날이 있겠지 했는데 담임 목사님이 심방 온다 그러니까 그걸 건축헌금 내라 그러면서 다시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나는 그 어머니 얼굴도 모르고 어떤 사람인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구나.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박한 상황에서라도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어가지고 무덤 속에 나흘이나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여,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마르다와 마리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마르다 마리아가 예수님이 딱 오시니까 첫 마디가 불평이고 원망이에요. 예수님께서 여기 조금만 일찍 왔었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그러니까 여기 죽어있는 나사로는 현실로 확 다가오는 거고 살아계신 주님은 보이지 않아. 내게 너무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니까 현실 속에서 일어난 상황만 보이지 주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아버지요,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항상 들으시는 것을 압니다. 그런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요, 아버지께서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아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생각하고 있는 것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것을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항상 들으시는 것을 압니다. 항상 들으시는 것을 압니다. 내 현실이 나사로의 죽음처럼 그렇게 기도해봐도 소용이 없는 것처럼 보여진다 할지라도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처럼 항상 항상 들으시는 것을 압니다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 우리의 과거도 항상 어떻게 됩니까? 감사가 되는 거고, 우리의 현재도 항상 뭐 하는 겁니까? 신뢰할 수 있는 거고, 우리의 미래도 항상 뭐 하는 거예요? 꿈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그렇게 하시잖아요. 항상 들으시는 줄 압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주시는 게 아니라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항상 들으시는 줄 압니다. 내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감사로 이어지길 축복합니다. 이런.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런 기도하세요. 제가 한 가지 더 기도합니다. 지금 여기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 지금 모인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이 보내줬다는 걸 알게끔 역사해 달라는 거 아니에요. 바로 그겁니다. 내 삶의 자리, 하나님이 보내셨다면 그 자리가 하나님이 영광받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더 나아가서 사람들이 배신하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 예의를 갖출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같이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는데 예수님 그런 말씀하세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배반하리라, 나를 팔리라. 바로 가룟 유다를 가리킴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리고 도망갈 걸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같이 기도해 볼까요? 시작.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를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여라. 아멘. 배신할 것을 알았지만 감사 기도를 하시고 떡을 떼어가지고 주시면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의 몸을 주시는 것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친밀한 사람들에게 때로는 우리가 상처를 받기도 하고 힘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마음에 부대끼지 말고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특별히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다 하나님 나라에서 만날 사람들이고요. 내 무거운 짐을 다 벗어놓고 하나님의 품에 안길 날이 멀지 않은 겁니다. 10년, 20년 더 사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랬습니다. 오늘 제가 쭉 예수님의 감사기도를 말씀드렸는데 예수님의 그 감사기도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예수님은 모든 일에 감사하셨구나. 아, 모든 일에 감사하셨구나. 그분이 누구예요? 우리 주님이세요. 그분이 누구이세요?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세요? 내 안에 계신 분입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에요. 내가 집안 배경이 안 좋을 수도 있고 학문이 짧을 수도 있고 특별히 잘하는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질그과 같은 존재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보배이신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믿어지지가 않아. 그게 문제지. 그 보배이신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여러분과 제가 답답한 상황 속에서라도 감사하고 절박한 상황 속에서라도 감사하고 배신의 상황 속에서도 감사한다면 기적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11월은 감사의 달인데 여러분과 제가 일상에서 모든 일에 감사를 쌓음으로써 하나님께 감사의 예의를 지키는 오천의 가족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1월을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주요 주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저희들이 사람들의 평판이나 사람들의 소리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끄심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사오고 저희들이 감사함으로 주님처럼 하나님께 예의를 갖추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